오늘 6학년 1학기 마지막 체육 수업 운동장에서 플라잉 도전 활동을 진행해 보았습니다. 오늘은 친구들과 내기 활동으로 진행하였는데 총 3라운드 이 활동을 해서 이기면은 바로 학생들이 원하는 피구로 전환하고, 만약에 활동에서 이기지 못한다면 바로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총 3라운드로 진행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 활동은 던지고 받기, 캐치볼을 하는 약간 상황인데 1m 한 15m 거리, 한 제 걸음걸이로 한 18걸음 정도 되는 위치에서 10회 이상 캐치하는 팀이 나오면, 3팀 이상이 나오면은 피구로 바로 바꾸고, 이게 만약 실패하면은 다음 활동 꼬깔콘을 일정 거리 6개의 콘을 세워놓고 제한시간 5분 안에 다 넘어뜨리면은 피구로 하고, 그 다음에 만약 이게 실패된다면은 플라잉 골프라고 해서 일정 거리 한 15m 똑같이 거리에서 훌라후프를 한 3개 정도 내려놓고 모든 몸끼리 나와서 한 번에 플라잉 디스크를 던져서 홀인원을 시키면은 피구 활동으로 진행하는 게임으로 진행했습니다. 뭐 이게 만약에 안 됐을 경우에는 아이들에게 기회를 부여해서 가위가위보를 대표자를 한 명 뽑아서 이기면은 피구로 진행해 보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